네, 대변인 CBS 이준규입니다. 일본 총선 결과가 나와서 이제 다카이치 총리가 좀 탄력을 받으면서 개헌 얘기를 좀 본격적으로 이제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우경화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우려도 좀 있고 한 상황인데 그 사이에 이제 여러 차례 만나시면서 한일 간의 협력 방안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고 해서 이제 그동안 좋은 무드였었는데 이 부분에 약간 좀 일본의 어떤 그런 움직임들이 찬물을 끼얹는 것이 아니냐 이런 우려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어제 SNS 통해서 메시지는 내셨지만 통화는 좀 하시고 얘기를 하신 게 있으신지, 그다음에 앞으로의 어떤 한일 관계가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협력에서 좀 저하되거나 하는 그런 우려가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부탁드립니다. 답변.
뭐 외교적인 부분이어서 어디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어제 SNS를 통해서 입장을 내놓았고 거기에 대해서 다카이치 총리도 화답을 했습니다. 그 정도의 서로 메시지가 교환이 됐다. 따로 별도의 이제 통화는 없었습니다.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저희가 한일 정상회담 등을 통해서도 지속적으로 양국이 확인한 것은 한일 양국 간의 관계가 미래지향적으로 가야 한다. 안정적인 발전 방향에 대해서 상호 간의 의견들을 좀 교류하고 또 공동의 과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데 주력하자라는 입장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아직 오지 않은 것에 대해서 미리 뭐 우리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직은 없을 것 같습니다.